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영상 시청 전에 이세 가지 해당하시는 분은 끝까지 시청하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영상 끄셔도 상관 없습니다. 첫 번째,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다. 두 번째, 현재 심각한 손실 중이다. 세 번째, 어떻게 내가 하는 주식마다 떨어지는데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그래서 리스크 없는 투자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4개 종목을 가져왔는데, 맘 같아서는 여러분 이거 전부 사세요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게 쉽지만은 않죠 그러기에 종목 추천드리면서 빠떼리 아저씨도 말씀하신 포토폴리오를 짜서 수익 내는 법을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세력 매집주 한 종목 그냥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주주분들이랑 약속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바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름은 전부 밝힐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말로 저 믿고 따라와 주셔서, 그리고 수익 보셔서 축하드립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 전부 잘 따라와 주셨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으시고 이런 종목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이 사마 알미늄입니다 463% 수익률 안겨드렸고요 2차전지가 부각되면서 아주 뜨겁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내드린 메일 꼭 확인하시고 장 시작 1시간 전에는 항상 보내드리고 장 끝내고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큰 이슈가 없다면 말씀은 안 드리는데 큰 이슈가 있다면 목표가 수정해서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7이라고만 보내 주시면 바로 목표가 제시해서 종목명이랑 함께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T 로보틱스입니다. 199% 수익률 달성했고요. 지금 제가 보내 드린 목표가 98% 적중했습니다. 여기서 2%를 뺀 이유는요. 저를 못 믿어서 매수 못 하신 분들, 이거 진짜 오는지 몰랐다 하시면서 매수 못 하신 분들이 한2% 정도는 차지해서 2%를 뺐습니다. 즉 저분들이 모두 제가 드린 목표가대로 하셨다면 100%죠. 지금 영상 시청하시면서 부럽다, 좋겠다, 궁금하다라고만 하지 마시고 영상 잠시 멈추신 다음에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이 수익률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될수 있습니다. 꿈만 꾸지 마시고 실행으로 옮기셔서 확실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EM 플러스입니다. 385% 수익률 달성했고요. 이거 자체 개발 전극 공급기 개시 나오기 전에 제가 자체 개발 나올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 또한 적중했습니다. 수익률은요 385%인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약간 덜 나온 것 같아서 수익 안겨드리고도 죄송하다고 했네요. 저는요 400% 이상은 예상했는데 아무튼 재료는 넘쳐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은 테라 사이언스입니다. 보합 하루만에. 28% 급등한 이 종목으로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 진짜 약간의 재미 좀 보신 것 같은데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드린 목표가만 잘 지켜드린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200% 이상 수익률 안겨드리는 거 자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지금부터 진짜로 눈 크게 뜨시고 집중하셔야 합니다 문자 주신 모든 분들에게 3개월 안에 5억 벌수 있는 1,000% 상승할 세력 매집주 한 종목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설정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면요. 자, 자, 지금 화면 보시면 한 개, 두 개, 세개 이렇게 제가 세 종목 가져왔습니다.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 지금 여기서 제일 크게 수익 날수 있는. 종목을 치려서 한 개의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세력들과 함께 가장 저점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제가 종목명이랑 얼마에 언제 들어가셔야 하는지 문자로 말씀드릴 건데 저를 믿고 이 종목을 사신 분들은요 2023년에 가장 빠르게 1000% 올라갈 이 종목으로 50만원을 투자 하시잖아요 5천만원을 벌고 시작하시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투자는요 본인의 선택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근데 제가 드린 종목으로 누군가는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가면요. 여러분들, 3개월 동안 5억은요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요. 진짜 확실하게 튀어 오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세력 매집주 다 이렇게 시작했고, 저는 이제 이 차트 모양 이 있죠. 이 모양만 봐도 압니다. 아, 이거 최소 몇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다. 자, 지금 보시면, 100% 이상 수익 보는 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제가 단기적으로 그냥 보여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다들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무조건 수익 보시는 종목이고, 제가 세력 매집주 하나는 기가 막히게 골라내게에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는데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에코 프로 BM이나 에코 프로 같은 종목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거 팔고 세력 매집주에 뭘 뻔하세요? 가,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진짜 사기꾼입니다. 절대로 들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저는 끝까지 가져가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두 종목이 있다고 해서 이걸로 끝내실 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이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 만약에 진짜로 믿지 못하겠다 하시면 그냥 안 보내셔도 됩니다. 강요가 아니고요. 다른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성토하시고요. 진짜로 난 이번 연도 꼭 수익을 봐야겠다. 곧 찍어도 난 진짜로 수익 좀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로 확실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010-6419-0811로 숫자 그냥 7 보이시죠? 숫자 그냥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종목 보내드릴 거니까 3개월 동안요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번 연도 제가 세 종목 다섯 종목 늘려간다고 했는데 이걸로 농사 끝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저를 믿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연락 주신 이 모든 분들에게 메일, 문자 이렇게 편하신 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찍느라 제가 답장을 빨리 못 해드렸는데 영상 마치는 대로 빠르게 바로 확인해서 한분한분 한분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